그 날짜에 그 날 맞춰서 딴 데서 결혼한 거야.
에?
결혼 대상이 지뿐만 아니라 다른 여자랑 결혼이 잡혀가 있었던 거예요.
미친 거 아니에요?
그 미친 거지. 그러니까 돈만 뺀 거지. 이 개, 개, 욕, 욕해도 됩니까?
네, 와, 진짜 욕밖에 안 나온다.
<laughs> 그럼요.
자기소개부터 먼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갈매기탐정단 대장 이상민입니다. 어, 저도 개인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으니까 어, 갈매기탐정단 검색이나 이상민 탐정 검색하셔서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뭐 댓글 좀 남겨주세요. 그리고 실제로 사건을 해도 어, 정말 남에게 얘기하기 힘든 거 이런 거 얼마든지 저희들에게 문의 주시면 사건 해결 신속하고 조용히 처리해드리겠습니다.
사실 이제 불륜 참교육 이야기 좀 들어가 보고 싶은데 이게 결혼식장에 가가지고 뭐 이렇게 깽판을 치거나 그런 사건도 있었나요? 맡으신 것 중에?
아니, 드라마에 그런 거 많이 나오잖아요. 어, 진짜로 진짜로 어, 이게 혼인빙자 사기라는 게 없어졌어요. 혼인빙자 간음 그 죄가 없어졌거든. 근데 그런 죄가 없어지면서 유독 이런 몇 건 있었는데 그분이 그랬지. 이거 진짜 참교육 시켜야 된다고. 그 좀 대찬 여성이었어요. 그 사실은 그렇게 하려면 자기도 이거 얼굴 다 깔, 자기도 그 행사장에 완전 우리말로 좀 쪽 다 까야 되잖아. 완전 쪽팔리지. 내가 선택했던 남자가 이 정도밖에 안 돼? 주변에서 난리 났겠죠. 근데 청첩장까지 다 찍고 이분도 그랬어요. 그랬는데 남자가 사라진 거지.
의뢰, 의뢰인이요? 의뢰인의 남자가?
어, 의뢰인의 남자가 사라진 거죠.
청첩장까지 다 나와.
청첩장 찍고. 그랬는데 그 청첩장의 어떤 연도가 예를 들어서 뭐 우리 요즘 결혼 문화가 그렇더라고요. 뭐 한 보통 한 일 년 정도 잡더만.
맞아요, 맞아요.
예, 결혼식까지 일 년 정도 잡는데 어, 정말 이런 말 했잖아요.
예, 예.
진짜 손잡고 들어가야 결혼식이 끝난 거라고. 그죠? 손잡고 신랑 신부 뭐 힘찬 뭐 출발해서 뭐 대장 뭐, 뭐 결혼 앞으로 뭐 이런 거 나가잖아요. 진짜 끝까지 해야 결혼식인 거예요. 이게 그 의뢰인은 청첩장 찍고 예물하고 그 예물 비용이라 그러죠. 그러니까 남자가 되게 어려웠다 했고 그래서 여자가 뭐 예물비로 뭐 주잖아. 그런 걸 줬고 그냥 남자 쪽에서는 이게 안 왔고 진짜 그런 그랬었어요. 근데 아 근데 왜 그걸 결혼을 하기로 다 된 거죠? 근데 일단 뭔가 마음이 다 교류가 끝났고 여자가 마음이 가야 몸이 가고 몸이 가야 돈이 가고 한 거잖아. 그냥은 그런 거 주지 않잖아. 그랬는데 어, 실질적으로 진짜 이렇게 잠수를 탄 거예요, 이 남자가. 그래가지고 이 잠수 탄 남자가 진짜 그 날짜에 그 날 맞춰서 딴 데서 결혼을 한 거야.
미치지. 결혼 대상이 지뿐만 아니라 다른 여자랑 결혼이 된 잡혀가 있었던 거예요.
미친 거 아니에요?
그거 미친 거지. 그러니까 돈만 뺀 거지. 이 개, 개, 욕, 욕해도 됩니까?
네, 와, 진짜 욕밖에 안 나온다.
<laughs> 그럼요. 그래가지고 그분이 정말 상심이 커서 저하고 뭐 차 한잔 하면서 할 얘기가 아니었거든. 진짜 지가 막 맥주 한잔 먹어야겠다고 하면서 얘기했는데 온갖 준비 다 해줬고 다 했는데 그 남자가 사라진 거였어요. 그 사라진 남자를 우리가 잡으니까 이미 이 남자가 다른 여성이랑 그날에 십일월 십일일에 예를 들어서 결혼을 하기로 되어 있던 거예요.
아니, 그걸 어떻게 찾은 거예요? 어떻게 잡았어요?
이 남자가 철저하게 이중생활을 한 거예요. 이 핸드폰이 멀티 프로필이라고 그때 막 생겼을 땐가 봐. 그러니까 이 여자하고에는 이 멀티를 쓰고 이 사람과는 이 멀티를 쓴 거예요. 그러면서 둘이를 동시에 이 남자가 결혼 준비를 했던 거야. 뭐 어차피 하나 발목 잡혀서 했는지는 모르겠는데 어 어쨌든 결혼을 둘이를 이렇게 진행을 된 거예요. 여자가 이제 증거로 보여준 게 자기와 그, 그와의 어떤 프로필 사진을 보여준 거거든. 그 전부 결혼할 것 준비 다 했고 야외 촬영까지 다 마친 상태였어요. 그 뒤로부터 한 결혼 한 삼 개월 안 가놓고 잠수 탄 거였거든.
그러면은 그 의뢰인 말고 다른 여자가 찐사랑이었던 거예요?
와, 찐사랑인지는 모르겠어요. 또 다른 피해자일 수도 있지 않겠나라고 생각이 드는데 이미 결혼을 그 사람이랑 진짜 했어요. 그래가 이분이 그 결혼 전에 우리가 그 결혼 날짜가 희한하게 같았어요. 근데 지방만 달랐던 거예요. 예, 예를 들어서 여기였다면 뭐 경기도 어디 이 정도 된 거야. 그래갖고 그 결혼식장에 간 거예요.
의뢰인이.
그래 갔죠. 난리 났지.
어떻게, 어떻게 됐어요?
상상 그 이상이었습니다. 그랬는데 물론 그 결혼식 했습니다.
에?
결혼식 진행됐지.
어떻게요?
뭐 이제 이미 그 뭐 보안팀이라든지 뭐 경호팀 뭐 이런 지원을 받아서 그 여자가 그러니까 이제 성급했죠. 막 막 들이친 수밖에 없었지.
준비 없이 그냥 들이 박아버렸구나.
그냥 막 강아지 송아지 막 어? 막 욕 다 하는데 그 누가 결혼식장에 더러 그런 행패가 전 여자가 와서 그런 경우 있잖아요. 그랬는데 그 여자 같은 경우에는 그 결혼식을 막으려고 간 거야. 근데 못 막았어요. 근데 이제 그 사실을 알고 뭐 좀 준비를 많이 하고 뭐 우리하고 얘기가 좀 더 됐어야 되는데 그런 사실만 찾아주고 확정을 지어주고는 마지막 행동은 극단적인 행동은 그분이 혼자인 거예요. 그분이 좀 너무 아니 물론 그 피디님 입장에 만약에 내가 결혼 약속을 한 남자가 그죠, 그지.
안 되죠. 이 상황 인식이.
그러니까 막 눈 확 우리 돌아버린 그런 입장에서 간 거예요.
돌아버리지. 예.
그래 안 되는 거라. 준비를 하고 정리정돈을 하고 와서야 되는데 그런 그 혼인빙자 간음죄의 좀 어떤 좀 큰 피해자였지 않아. 그게 아마 죄였다면 중대처벌을 받고 형사입건 시켰겠죠.
근데 지금 그런 게 아니었잖아요. 그 금마든 뭐 말, 여러 말 할 수 있잖아.
전 여친이다 뭐 잃어버릴 수도 있고.
어, 전 여친일 뿐이다.
음.
그러고 뭐 모든 게 안 맞았다. 줄게 있으면 청구해라. 줄게. 근데 금마가 주나 민사인데. 그잖아요.
음.
민사로 판결 받아보면 바로. 그런 걸 노린 게 아니었나 이런 생각이 더 들었고, 그랬는데 그 여자 말을 들어보면 진짜 결혼하기 전에 왜 우리 소풍 가기 전에 막 들뜨가 막 간다 이거 막 내일 모레 갈 거니까 막 이거 사고 저거 사자 이거 막 완전 뭐 그런 마음을 여자가 다 한순간에 날린 거잖아요. 그러니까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게 직접적인 그런 입장이 아니었기 때문에 백 퍼센트 공감은 못해도 어, 현실에 봐보면 진짜 그 여자 정말 잘 할 충동까지 느꼈다니까요.
그러니까 그랬을 것 같아. 근데 그게 결혼식이 진행된 게 더 답답하네요, 진짜.
그 정말 그 너무 좀 뭐 어떻게 막을 수 있게 좀 뭐
그, 와, 그 여자도 만약 제이의 피해자였으면 빨리 막아야 될 건데.
근데 그 사실을 백 퍼센트 알리지도 못하는 거고, 그 여자가 뭐 신랑 대기실 신부 대기실이 있다면 신부 대기실한테 가가 뭐 이런 거 저런 거 확 이걸 했어야 되잖아. 그래가 그 신부가 결혼 안 하게 했어야 되는데 이거는 저 죽일 놈아 하고 그, 그놈 멱살부터 잡은 거야. 그러니까 신랑 멱살 잡으니까 뭘 했겠어요. 돈 받을 게 있었, 돈 줄 게 있었는데 이, 이, 이날 와서 이런 행패다. 좀 제재해도 했더만 그 신랑 친구나 주변에서 밀어내가 끌고, 이미 사실을 알아졌지만 결혼은 끝났고 이미 그 사실을 저쪽에 알릴 이유는 없다. 약간 좀 아둔하게 끝난 케이스였어요. 근데 이게 아마 참 그 여성분 마음은 뭐 선택 잘못했다 뭐 이렇게 마무리할 수밖에 없지만 뭐 어떻게 어떻게 하겠노. 청첩장 찍고 온 그 저 저 자기 엄마 어 부모님들 다 청첩장 돌렸을 경우 부모 형제가 다 가족 행사인데 한순간에 날아갔으니까.
그니까요. 아, 약간 뭐 결혼도 아니니까 이거는 뭐 바람을 뭐 소송을 할 수도 없고.
음. 아무도 아니죠. 혼전이니까.
그니까요.
아니 그래 혼전 얘기가 나왔는데 이 <coughs> 영상 보시는 우리 뉴사이드 구독자님들 네. 그리고 우리 갈매기탐정단 구독자님들, 이게 오늘 막 이런 데서 말을 할 수 있는 기회가 돼서 좋네요. 혼전 조사랑 이거 달라요. 부부가 아닌데 동거 좀 있잖아. 동거. 그래서 동거가 이제 이게 사실혼으로 인정을 받고 있느냐. 이게 왜 뭐 부동산 관계 일 인 이 가구 뭐 얼마짜리 뭐 이런 것 때문에 다양한 관계 때문에 어 혼인신고를 안 하고 결혼식도 안 하고 사는 커플도 있어요. 어떤 이유에 간에. 근데 이게 이런 관계 같은 경우에는 외도라든지 이런 게 인정이 됩니다. 어느 정도 인정되는 게 있어요. 그런데 단순히 교제 중인 남녀가 저놈이 나를 버렸다. 그럼 제발 이 영상 보시는 우리 구독자님들 그냥 그 놈은 잊으세요. 그거 안 돼요. 아니 그, 그 진짜 그래가지고 잡아달라는 거예요.
갔다. 그 놈의 오토바이를 기억해. 오토바이가 있어. 다른 여자랑 사는지 봐달래. 다른 여자랑 살아. 어, 뭐 우짜, 우짜자고. 그러니까 교제 중인 건 그렇게 제발 잊어버리세요. 그건 법적으로 할 수 있는 거 없잖아요. 교제 중이었는데. 교제 중에 변심으로 인한 헤어진 건데 이별. 이겨내라고. 와, 이거 막, 막 술 먹고 전화 옵니다, 한 번씩. 탐정님, 남자친구가요 안 들어와요. <laughs> 아니 우짜라고 안 들어오는 걸. 다른 여자한테 간 거라니까. 그 양반이 집에 간 건 아니야. 다른 여자한테 간 거야. 아, 이거 그냥 공공연히 알리고 막 나도 그냥. 근데 여성분들 왜 그래요? 그 마음 정리 힘들죠.
힘들죠. 아니 왜냐면 이게 전조 증상이 있으면 날 안 사랑했어. 얘가 원래 원래 그러니까 좀 요즘 식어가고 있어. 근데 그러다가 얘가 환승 이별을 해. 그거는 마음이 괜찮아요. 그냥 이제 쌍놈 새끼 그냥 이렇게 하고 하면 되는데 나한테 너무 계속 사랑한대. 너밖에 없어. 너가 최고야 했는데 갑자기 사라져. 아니면은 알고 보니까 나만 사랑한 게 아니었어. 그러면 이제 완전 청천벽력이죠.
그래 다음에 그런 그런 징조에 대해서 심층 분석을 한번 해보이소. <laughs> 이거 아니 교제하다가 헤어진 거 나도 어쩔 수 없다고. 나한테 뭐 찾아달라고 막 어, 좀 제발 그런 전화를 하지 마세요. <laughs> 그 우리 혼전조사라고 그러죠. 혼전 이런 게 있었어요. 전화가 한 통 딱 왔어. 전화 왔을 때는 분명히 그냥 청년이었어. 청년. 결혼을 앞두는데 여성분이 너무 좀 뻥이라고 우리가 말하는 뻥, 뻥이 좀 센 것 같다.
허풍을 막 이렇게 떴나 봐요.
어, 나 이거 다 말을 못해. 근데 어, 집에 부모님 차가 롤스로이스를 탄대요. 이거 하나로 끝난 거야, 이거? 그럼 롤스로이스를 탈 만한 집안이면 끝난 거예요, 그냥. 막강한 집안이잖아. 그 이제 이 남자가 딱 일단 숙였지. 어. <laughs> 그래서 결혼을 어, 약속하고 이제 교제가 시작된 거였죠. 그랬는데 그 교제 중에 아무리 봐도 <laughs> 롤스로이스를 탈 만한 집안에 이게 아닌 거 아닌가. 어, 백 퍼센트 카드도 다 이 남자 걸 썼고 데이트 비용도 남자가, 물론 남자가 내지만 롤스로이스를 타는 집안의 여자라면 뭐 좀 쓸 거야잖아요. 안 써. 그래서 이제 진짜 궁금했던가 봐요. 뒷조사를 좀 혼전에 정말 저분이 그런 집안의 딸인가가 너무 궁금해 미치겠는 거야. 그래서 이제 조사를 해준 적이 있어요. 그랬더니 롤스로이스는 그냥 뭐 그냥 중고차 하나 있긴 있습니다. <laughs> 근데 그 제가 이 말을 여기서 할 수 있고 또 못하고 다 백 퍼센트 못 간 게 있는데 그 여자의 집안이 좀 형편은 없었습니다. 그랬는데 이 남자가 하는 말은 없으면 없는 대로 얘기했으면 그냥 사랑이 다 이걸 이겨낼 수 있잖아요. 왜 없는 롤스로이스 얘기를 하냐고. 사람 혼란스럽게 하잖아. 이 거짓말이 결혼을 해서도 계속된 거짓말로 이어질까 싶어서 파토낸 거예요. 이 남자는 이 집에 롤스로이스가 중요하지 않았어요.
음, 그치, 사랑하는데.
그냥 있으면 좋았고 없으면 그냥 끝나는데, 문제는 그 사람이 받은 상처는 없으면 있다 얘기도 안 했어도 되는 건데 그냥 굳이 그 거짓말이 계속된 거짓말로 이어진다는 거죠. 그래서 남자가 이제 부모님을 만나러 한번 간 거예요. 약간 상견례 자리가 된 거야. 의심스러웠던 거죠. 부모님이 택시 타고 왔더래. 그래서 처음에 또 오해를 안 했대. 아, 술 한잔 하시려고? 근데 아빠가 뭐 엄마가 뭐 어? 이런 차들이 탄다면,
아니, 그리고 일단 착 의심이 든 순간부터 난 아니라고 봐. 그 딸이 롤스로이스 딸이었으면 가방이며 옷이며 그렇죠. 거기서 이미 다 티가 났을 거란 말이에요.
우리 남자들 근데 잘 몰라요.
아, 그래요?
저도 잘 몰라요. 저 가방이 얼마짜리 잘 몰라. 예. 그분은 그랬어요. 그래서 혼전에 아, 이런 조사도 내가 해보니까 진짜 필요한 거구나. 그래서 또 특히 재혼하는 여성들이 사기당해서 오는 경우가 많아요. 지, 이제 이혼했어요. 이혼해가지고 모든 지금 이제 아마 단돌이 내 노후 생활을 준비를 해놨는데, 이거를 무슨 거제도 뭐 골프장 사업 개발한다고 코로나 때 골프장 확 뜨니까 거제도 골프장 개발한다고, 개발한다고 돈 팔억을 뜯긴 여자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 여성분이 우리 사무실에 찾아와서 한 말이, 거제도에 골프장 사업을 하나 하는데 남자가 내가 조금만 도와주면 일어날 수 있을 것 같았다. 그래서 도와주기 시작했는데 들어가기 전에 한 팔억 들어간 거예요. 근데 이미 지 노후자금을 다 넣은 거야. 그 노후자금으로 십억이 있었거든요. 이분이 팔억, 팔억 날리고 지금 이억 가 있더라고. 어, 근데 이억도 다 지금 없대. 그 재혼을 이제 하기로 했는데 알고 보니까 이 남자는 이혼도 안 돼 있는 상태였고 거제도 개발 사업도 안 했고. 사실 우리가 뒷조사라는 건요, 정말 빅데이터 속에 다 나와 있어요. 본인들이 조금만 거제시에 가서 여기 이 부지 진짜 이거 골프장 사업하고 확정 난 겁니까? 물어만 보면 다 나와요. 그런데 어떻게 남자 말만 듣고 사실은 그 여성분들은 안 가본 거예요. 그 물론 이제 그래서 또 우리가 일, 하는 일도 있겠지만, 그래서 우리가 조사를 가보니까 시에는 그런 사업 인가 난 거 없었고, 그러니까 이 사람은 벌써, 그런데 설계는 왜 했냐고. 이게 가설계인 거예요. 가설계. 이만큼 두껍게 나와. 무슨 뭐 어? 거제도 옥포 골프 리조텔 사업이라고 막, 막, 막 그러고 지는 가가 막 여기서부터 막 이까지가 이 사업지다. 결국 시기가 되니까 거짓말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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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공 자체가 안 되니까 하다 하다 안 되니까 결국 남자 튀긴 거예요. 그래가 이제 잡아가지고 어쨌든 잡았죠. 있는 거 벗겨서 최대한 피해 원상 회복시키기 위해서 그 남자가 끼고 있는 시계 이런 명품들 있잖아요. 전부 전량 회수시켰고 어느 정도 회수했어요. 그래서 그래도 우리가 나섰기 때문에 그 여성분의 노후 자금의 반의 반은 정도는 찾아드린 거라. 예, 그래, 그렇지 않았으면 그것도 다 날렸어요.
탐정님께서 맡으셨던 사건들 중에서 와, 이건 진짜 이런 막장 드라마가 따로 없다 할 정도로 경악스러웠던 사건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와, 이게 경악. 일단 경악스러운 것들은 좀 사기 사건들이 좀, 이 사기 사건을 파헤쳐 보면 처음에 진짜 간도 쓸개도 다 내줄 것처럼 좀 경악스러운 게 하나. 어떤 이야기였냐면 어 자기 요즘은 자기 피알 시대잖아요. 자기 피알에 보면 뭐 이제 이분 할렐루야였어요. 할렐루야. 내가 선교단도 활동하고 뭐 기금도 많이 내고 뭐 라면 박스 꽉 사놓고 라면도 많이 보내주고 막 어디 뭐 물도 나오게 해주고 막 지하수 파주고 했다, 봉사 막 이렇게 쫙 나와 있어요. 그리고 그 저하고 어떤 모임에서 이렇게 연결된 분이 소개를 받아서 이 의뢰를 했는데, 그러니까 노인 요양 뭐 이런 쪽으로, 복지 쪽으로, 그리고 정말 어려운 이웃이 힘든 곳에 있는 우리나라가 아니겠죠. 이제 외국에도 막 지하수 막 물, 물, 어, 그거예요.
물 팔려면 아프리카 가고 막 예.
아프리카 막 그거 한대. 그러니까 이분, 이분 약간 절실한 기독교 신자였거든요. 근데 운동을 굉장히 좋아하시던 분이었어요. 근데 아, 이분의 어떤 그 믿음 신뢰가 깨지가 정말 이분을 힘들게 했던데, 예.
그 의뢰인한테는 어떻게, 그러니까 돈을 갖고 튄 거예요? 왜 의뢰를 하게 된 거예요?
어, 돈을 한 일억 팔천 정도를 한 분에게 편찬 내용이었는데, 그 사람은 그거였지. 아, 정말 이분의 마음 깊숙이를 파고들었더라고. 이제 접근을 한 거예요. 이 사람이 같은 교인이었어요. 같은 교인은 아니었어요. 그런데 그 이제 뭐 같이 밥 먹다가 기도도 하고 했나 봐요. 그런데 기도하면서 참에 과거를 끄집어내는 기도를 막 유도를 했다더라고. 이분이 엄마한테 못했던 거, 지금 잘 먹고 잘 살고 있었어요. 그런데 엄마한테 내가 너무 못했다. 엄마한테 조금만 더 잘할 걸. 가슴이 아픈데 그 어머니가 돌아가셨잖아. 그러니까 그 의뢰인 자체가 지금 한 육십칠 세 정도 된 분이었어요. 여성 씨이오인데 어머니한테 못한 걸 너무 가슴 아파가 하고 있었는데, 그럼 이런 것들을 교인들 마음으로 사로잡은 거예요. 그럼 이거 봉사하고 헌금하고 노인 요양을 위해서 뭔가 우리가 이런 프로그램이 하나 있는데 한번 해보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이게 완성이 된, 이 센터가 건립이 돼서 완성이 되면 거기에 일을 해라. 그러니까 이게 왜 먹혔는지 나도 잘 모르겠어요. 좀 이해 안 가잖아요. 왜, 왜, 왜 그건 뭔 상관인데. 그냥 그런 센터 가서 일하면 월급 받고 일해야 되는데 왜 생돈을 내매 했느냐고. 일억 팔천의 돈이 들어가는 과정에 이 여성분은 아까 얘기했잖아요. 요즘 젊은 사람도 뭐 복지사라든지 이런 거 요양복지사라든가 뭐 사회복지사 자격을 취득하기 힘든가 봐요. 어 근데 이분에게 숙제를 내준 거야. 이분이 목사인 척하면서. 목사도 아니고 이제 그런 그냥 신도인밖에 안 되는 사람이에요. 근데 이분이 당신은 어머니한테 못했던 것들을 회개하기 위해서 이 자격을 따고, 이 자격을 따고 나면 우리가 이 센터가 건립되면 여기서 일을 해라. 보람된 일도 하고 봉사도 하고 어느 정도 수익도 나온다. 이게 이게 넘어가네. 그래서 이분이 마침 그때 당시 뭐 오피스텔 뭐 하나 정리한 금액이 있었어요. 현금으로 한 일억 팔천이 있었어. 그 일억 팔천을 건넨 거예요. 좋은 뜻으로 쓴다니까. 좋은 뜻에. 취지가 너무 좋잖아.
그죠. 음.
노인들을 위해서 쓰겠다고.
음.
내가 부모에게 못다한 걸 이분들에게 사랑의 손길과 봉사의 도움으로서 뭔가 할 수 있겠구나. 그럼 난 내가 엄마한테 못했던 걸 어, 정말 어, 뭔가 뿌듯하고 된다 했네. 염병할 센터 건립이 안 되네. 자격증도 쉽지 않아요. 그랬는데 이분이 결국은 땄어. 그 자격증을. 자격증을 뭐 이 급부터 해서 땄는가 봐요. 그걸 땄는데 건립이 안 되니까 이거 어찌 되노? 이제 이래가 이제 그러니까 이게 사기꾼들이 좀 그래요. 사기꾼들 중에 이 사기의 그 유형 중에 보면 백 퍼센트 거짓말은 없어요.
어.
한 이십, 삼 퍼센트가 진실은 있었어요. 이십, 삼 퍼센트 진실에 이제 껍데기가 한 구십칠 퍼센트 들어간 거지. 그러면서 이제 이 일억 팔천을 받아내기 위해서 온갖 그 어떤 기도와 뭐 자기 피알 이런 걸로 이제 속여서 받아내서 그 왜 사기겠어요? 그걸 그 복지센터 안 지었으니까 사기잖아. 어. 이거 짓는다고 돈 받아갔는데 이거 안 지었기 때문에 사기였던 거예요. 그래서 이거 왜, 이거 왜 안 되는지를 알아봐 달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가봤죠. 전세 계약부터 확인을 해봤지. 전세 계약, 계약서 자체가 위조였어요. 전세 계약을 하고 그 다음에 그 공간에 이제 뭐 인테리어를 하기 위해서 철거부터 하고 뭐 시설이 들어와야 되잖아요. 근데 그 진행이 너무 안 된 거야. 근데 계약서는 있었어. 전세 계약서를. 그 일억 팔천 중에 간단하면 보증금 걸고 그 권리금?
네, 그죠.
어, 권리금 주고 뜯어내고 그게 맞는 규모를 짓겠다.
네. 네.
이래 된 거지. 진행이 전혀 안 된 거죠. 전세 계약서부터 위조된 거였어요. 근데 이분은 어떻게 일반인이 그거 위조한다 생각합니까? 전세 계약서에 부동산 공인중개사도 있고 도장도 꽝꽝 찍기가 있는데, 그래서 이제 그 부동산에 가봤죠. 전혀 계약된 바가 없었다. 그런데 이제 이게 그게 공실로 좀 오래 비어졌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쓰레기가 쌓였고, 어, 이분이 정확하게 하는 업은 그런 거 철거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사기친 사기꾼이.
그러니까 내가 얘기했잖아요. 백 퍼센트 사기가 아니라 삼 퍼센트 남아있다고.
철거하는 사람이었던 거야. 그러니까 이거 주방시설 철거하는 사람이다 보니 거기 드나들 수 있었고 철거를 하고 뭔가 뜯어내고 하는 게 보였잖아요. 그러니까 이, 이 여성분은, 이 의뢰인은 계약이 됐고 철거가 시작되고 아 시작됐구나. 그게 끝난 거였죠.
와.
그래서 완벽한 사기 아닌 사기를 쳤는데 남자 어떻게 됐느냐면
네, 어떻게 됐어요? 잡았어요?
우리가 잡기도 전에 이미 구속됐더라고요. 한 현장을 잡으면 그게 여러 명으로부터 사기를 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분은 어떤 씨이오 단체에서 만난 사람이었어. 그러니까 그 정도 투자를 할 수 있는 사람을 물색한 겁니다, 이 사기꾼이. 그래서 그 씨이오 모임에 들어갔고 그 씨이오 모임에서 만났고 그러다 보니 어 이제 뭐 그 씨이오 모임에서 그 수업 과정 중에 그런 걸 얘기했나 봐요. 과거, 현재, 미래. 과거는 어땠는데, 그러니까 이 타켓, 타켓 여성은 이런 거예요. 과거에 내가 어머니한테 너무 못했고 내가 부모한테 못한 게 한스러웠고 이런 봉사를 하고 싶다 이런 발표를 했는가 봐. 그때 사기꾼한테 시나리오 다 짜진 거죠.
웬일이야.
그래서 그 작업 대상이 됐던 거예요. 그래서 지철거하는 현장 중에 하나를 예, 여기에 노인복지센터를 건립할 거다 하면서 철거부터 들어간 거고 계약서며 모든 게 위조됐던 거예요.
했구나. 음.
그 짧은 시간에 털렸는데 그래 그래 누가 봐도 이거는 딱 용도 사기 걸린 거잖아. 완전 사기꾼이었 거라.
그니까. 예.
로맨스도 없었어. 저는 의심을 했었어요. 그 여성분에게 육십칠 세임에도 불구하고 이런 젊은 남자하고 썸이 있었던 거 아닙니까?
어.
있었으니까 돈도 주고 다 한 거지. 아닙니다, 탐정님. 절대 그런 거 아닙니다. 단 한 번 진짜 따로 개인적으로 밥 한 번 먹은 적이 없대. 근데 그게 이제 보니까 정말 사실이었던 거죠. 치밀하게 계획이 됐던 완전 치밀한 계획 속에 사기당한 거였어요.
돈은 돌려받은 거예요?
못 받았죠. 그거는 전세 보증금도 아니고 다 지 그 어떤 생활, 그 사기꾼도 지도 지켜야 될 게 있었을 거 아닙니까?
거긴 다 그냥 썼구나, 팡팡.
여기 사기친 거 저기 사기친 거 메꿔야 되고 생활비도 써야 되고 하니까 아이고 결국 이분 참 그 저 주님 같은 마음으로 <laughs> 그 돈을 흘려보내고 결국 그랬는데 그분을 우리가 정말 그 의뢰인은 그랬어요. 진짜 참된 교육을 좀 시켜달라 했어요. 잡으면 진짜 일단 기대기 좀 때리고 싶다고.
마지막으로 그럼 의뢰인들한테 탐정님이 늘 좀 항상 하시는 조언 같은 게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아, 조언은 내가 뭐 딱히 할 건 없어요. 정말 힘내세요. 어, 그리고 여행 많이 가세요. 그리고 좀 사람의 그 사람으로 입은 상처 사람으로 회복하려 하지 마라. 정말 좋은 사람 많다. 그리고 좋은 세상이잖아요. 충분히 혼자 살 수도 있어. 예, 근데 그냥 그분들의 인생에 관여하고 싶진 않은데 제가 진짜 마지막으로 하냐 하고 싶은 말은 진짜 뭐 사연이나 힘들어하는 가정사 별의 별일이 다 있어요. 그래 그 별의 별일을 혼자 끙끙 앓지 마시고 저희 채널에도 오셔서 사건 의뢰도 한번 해보시고 또 상담을 해보면 또 방법이 있거든. 죽지 마세요. 힘내세요. 좋은 세상입니다.